안녕하십니까. 산에 왔습니다. 이게 난초로 보이나요? 꼭 난초같이 보이죠? <laughs> 난초가 아닙니다. 꼭 난초처럼 생겼는데 난초가 아닙니다. 꼭 난초처럼 생겼는데 바로 옆에 난초. 이게 난초. 이게 난초고 이건 난초가 아닙니다. 이렇게 비교해 본 게 알겠죠? 산속이 이렇게 생겼습니다. 여기 처음 오는데 어디가 뭐 있는가는 모르고 그냥 막 뒤집니다. 막 뒤져. 막 뒤지기는 요새 날 더워갖고 모기도 물고 엄청 힘들었는데, 아유, 햇빛도 그늘에 가니까 꼭 무늬처럼 보이네. 난초들. 역시 난초들 왜 이렇게 잘생겼지? <laughs> 잘생긴 난초들이 많습니다. 이것도, 와우, 이거 뭐 자세가 나온다. 이것도 신호가 그렇게 나왔구만. 자세가 나오죠? 오, 오, 여치도 그러고. 이거 다 캐가는 거 아닙니다. 보인다고 다 캐가는 건 아닙니다. 이것에 어디서 뚫고 나온 건가 보다. 어디가 뭐 있는 건 몰라요. 탐난 산행이라. 차 소리 들리죠? 도로가에, 도로가에. 여기 서성을 띄고 있는 어디가 있냐? 하도 작아서. 서성. 생강촉인데 서성을 띄고 있습니다. 난초도 잘생겨 보이네. 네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